아이고, 우리 농부 목사님 뭐하고 계십니까? 내가 만두 사왔는데 만두 드시오. 응? 오, 풋고추 좋다. <gasps> 고추잎 순이랑 봐봐. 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농부 목사님 댁 고추밭입니다. 이제 머지않아 추석 지나고 나서 여기 다 뽑아낼 건데요. 고추잎과 풋고추를 여러분들에게 판매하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풋고추 얼마나 좋습니까? 이야, 보세요, 보세요. 이야, 고추잎 이야, 쫙 훑어가지고 풋고추도 아주 좋아요. 고추청을 담아도 되고 고추 장아찌를 담아도 되고 밀가루 묻혀서 고추찜 매콤달콤하게 찐 거 이렇게 무쳐 먹어도 입맛 확 살아납니다. 그리고 또 뭐하지? 고추잎 순은요, 나물도 무쳐 먹지만 고추잎 김치가 있습니다. 고추잎 김치를 만들어 드셔도 좋고요. 또 말려서 무말랭이랑 같이 맛있게 양념해서 무쳐 먹어도 아주 좋답니다. 오, 나 이거 좀 따갈까? 된장에다 탁 찍어가지고 먹어야 되겠어요. 이히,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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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오호. 네, 이렇게 풋고추 따서. 아, 배고파. 만두도 사왔는데. 오, 이거는 고추가 크다, 길다. 고추가 생김새가 달라요. 위로 갈수록 작네요. 위로 갈수록 작고 밑으로 내려올수록 크고. 이거 봐요. 이거는 맵겠다. 이거는 익으면은 금고추로 말려도 될 것 같아요. 우와, 금고추도 많이 달려있네요. 자, 여러분, 고추대 뽑아내고 여기다 마늘 심는다고 하니까요. 다 뽑아내기 전에 부지런히 먼저 주문을 하시기 바랍니다. 고추잎 순과 그리고 풋고추, 여기 풋고추 보이죠? 야, 우리 경상도에는 이거 된장에다 찍어 먹습니다. 충청도 시집 왔더니요, 여기는 고추장에 찍어 먹더라고요. 고추를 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얼마나 매울까? 그런데 아주 맛있습니다. 그것도 맛있어요. 여러분, 꽃도 예쁘다. 음? 고추잎 순 풋고추 데려가세요. 부지런히 데려가세요. 떼놓치면 못 삽니다. 찬바람이 불기 시작해서요, 아삭거리고 더 맛있습니다. 가격은요, 1kg에 8,000원입니다. 배송료 4,000원 있는데요. 1kg 사시면 12,000원, 그리고 2kg 사시면은 20,000원 되겠네요. 3kg 사시면 34,000원, 5kg 사시면요 45,000원입니다. 넉넉하게 드릴 거예요. 넉넉하게. 이거 의외로 무게가 이거 나가려면은 엄청 많이 따야 됩니다. 노동력이 많이 투입이 되어야 돼요. 고추잎 순이 무게가 별로 안 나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풋고추랑 고추잎 순이랑 같이 섞어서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노래하는 농부 목사님께서 유황을 여러 차례 줘서 재배한 우리 고추잎과 풋고추 많이 사가시기 바랍니다. 빨간 고추도 몇 개씩 넣어 드릴게요. 그래야 고추청 만들면 색깔이 예쁘거든요. 자, 가격이랑 또 자세한 주문 방법은요, 제목 아래 설명 있죠? 클릭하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싱그러워라. 참 예쁘다. 여러분, 이제 머지않아 추석인데요. 넉넉하고 풍요롭고 또 여유로운 가족들과 함께하는 오붓한 시간, 단란한 시간 만들어 가시고 행복하게 알차게 추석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추석 잘 보내세요. 만두 식기 전에 얼른 드세요. 응? 만두, 김치만두. 이거 있네. 얘 혼자 기다리고 있다. 드시고 하시오.